안녕하세요. 허브경제TV입니다. 오늘 볼 종목은 한화솔루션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리포트를 놓고 보니까 이런 것들이 나왔습니다. 4분기 태양광 적자 확대할 거다, 확대가 될 거다 이런 얘기가 나왔는데 이미 우리가 다 알고 있었던 내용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려보겠고요. 그리고 나서 오늘 시장을 놓고 보면은 좋은 모습은 아니었습니다. 예, 좋은 모습은 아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태양광 관련된 한화솔루션 큰 움직임은 없었습니다. 야, 이거 뭔가 많이 밀려 내려갔는데 라고 생각을 하시겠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뭔가 큰 움직임은 없었어요. 1.86%밖에 안 움직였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태양광 대장주는요, 한화솔루션인데 최근에 조금 안 좋은 얘기들이 많이 나와주고 있어요. 막 적자가 났다, 막 목표 주가 떨어졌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제가 늘 말씀을 드렸죠. 이런 이슈로 인해서 혹시라도 주가가 밀려 내려가면은 thank you, 좀 미소 짓고 접근을 해봐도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제 올라갈 일만 남았다라고 여러분들 해석을 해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지금 적자가 난 큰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겨울이라서 태양광 설치가 잘 안 되는 계절적 비수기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더 중요한 것은 뭐예요? 미국 세관 통과가 늦어지면서 일시적인 사고뿐이거든요. 이거는 회사가 실력이 없어서가 아니라 잠깐 비가 와서 장사를 못했다? 이렇게 표현을 해도 되지 않을까요? 밀렸던 손님들이 한꺼번에 몰리겠죠. 날씨가 쨍쨍해지면은. 미국 내 통관 문제가 해결이 되면은 줄어들었던 지원금도 다시 들어오게 될 겁니다. 이 통관 문제는 결국 그거잖아요. 야, 니들 중국 거 같은데? 예, 그런 거예요. 한화솔루션의 가장 큰 고민은요, 중국산 싼 물건들이 미국 시장에 퍼지는 거거든요. 이게 굉장히 조금 뭐라 그럴까, 물량 공세라든지 아니면 가격 공세 이런 것들이 밀려 내려가는 건데, 근데 최근에 이제 미국 정부가 동남아를 거쳐서 넘어오는 중국산 꼼수 제품들 엄청난 뭐했다? 세금을 물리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거를 조금 더 쉽게 생각을 하면은 운동 경기에서 나보다 힘센 상대가 반칙으로 퇴장당했다, 이렇게 봐도 된다라는 거죠. 경쟁자들이 세금 폭탄을 맞고 휘청거릴 때 이미 미국 내에 공장이 있어. 그리고 트럼프가 원하는 대로 미국 공장에서 미국 사람들을 고용을 해서 제품을 만들고 미국에 팔아. 좋은 거잖아요. 그래서 한화솔루션은 미국 시장의 주인이라는 자리를 어떻게 보면 또 굳히게 될 수 있는 한 해가 될 수도 있다라는 거죠. 당연히 가격 결정권도 한화가 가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최근에 이제 리포트들이 나와주고 있는데 지금 4분기는 조금 그렇지만은 2026년부터는 영업이익이 1조를 넘길 것으로 보고 있다 라는 좀 긍정적인 멘트들을 해주고 있습니다. 1조면은요, 2022년도에 형성됐던 영업이익 9,200억 거의 육박하는 부분이거든요. 1조면은요, 지금 2025년 이거 나와봐야 되겠지만은 예를 들어서 100억의 흑자였는데 1조면은 무려 몇 배가 큰 거예요? 100배가 늘어나는 거잖아요.
그 정도로 다음 연도에 내년에는 굉장히 좀 긍정적으로 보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미국 조지아주의 거대 공장 솔라 허브죠. 본격적으로 돌아간다라고 했을 때 한화는 미국에서 태양광을 가장 많이 만드는 넘버원 기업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주식은요, 여러분 미래를 사는 거예요. 오늘의 뭐 적자라든지 이런 것에 너무 기죽지 말아라. 미국이 밀어주고 한화가 압도적인 1위를 지키고 있는 태양광 사업입니다. 지금은 조정이 보석을 뭐 싸게 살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고 여러분들 생각해봐도 되지 않을까 싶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혹시라도 야, 4분기 실적 정말로 엉망이네, 그래서 밀린다, 출렁거릴 때 철렁거릴 때 여러분들 그냥 대놓고서 한번 접근을 해보신다라고 하면은 충분히 좋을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놓치지 마시고 여러분들 요 기회에 꼭 이용을 해보셔서 한화솔루션도 물론 단기적인 관점으로 접근하자는 얘기는 아닙니다. 단기적인 관점보다는 조금 더 긴 관점으로 접근을 하되 충분히 뭐 여기 4만원 이상까지도 갈 수 있다라고 저는 보거든요. 그 점 한번 노려보자라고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저 허브경제TV 공식 채널을 보시면 중요한 것들 깔끔하게 정리해서 올려놨고요. 놓치지 마시고 여러분들 꼭 챙겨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오늘도 또 열심히 매매 진행을 했고요. 저희 오늘 라이브 방송 했는데 여러분들 많이 참석해 보셨나요? 저희가 무료 추천 종목도 제공을 해드렸고요. 그 다음에 뭐 오전, 오후 라방을 통해서 요 시장에 대해서 또는 뭐 요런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또 설명을 드리고 같이 좀 대화도 나누고 그랬습니다. 라이브 방송은 여러분들 매주 화요일날, 목요일날 진행을 하니까 놓치지 말고 들어오시고, 저희 오늘도 열심히 매매 진행을 했고요. 뭐 하이파이브 같은 경우는요, 저희가 매주 월요일서부터 금요일까지만 진행을 합니다. 딱 일주일 매매하는 거예요. 놓치지 마시고, 여러분들 나는 뭐 허브경제TV를 한번 해보고 싶은데 1년을 가입해야 돼, 6개월 해야 돼, 처음부터 이렇게 긴 시간 필요 없죠. 일주일 해보고 야 이거 괜찮다 그러면 한 달 해보고, 더 괜찮다 그러면 두 달 해보고, 이런 식으로 여러분 차츰차츰 늘려나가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놓치지 마시고 오셔가지고 여러분들도 이런 것들 한번 해보면 좋겠다. 예. 이게 월요일서부터 시작을 하거든요. 새로운 개수가. 근데 오늘 목요일인데 끝났죠? 빠르게 한번 연락을 주셔서 상담을 좀 받아보세요. 수고하셨습니다.